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어떤 반직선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요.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요.
근데 왜 그걸 반직선이라 해요?
한쪽만 가니까요. 병신아. 직선 양쪽 끝에 다 가잖아. 얘는 한쪽만 가지.
그게 반직선이에요.
반직선. 그러면 두 직선 할래? 막아 새끼. 봐요.
아, 반직선.
이렇게 점을 잡아놓고 이렇게 반직선. 근데 우리 얘를 기준점이 분명히 어딘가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 기준점, 얘를 기준으로 기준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시초선.
그 기준점을 선을 시초선이라고 할게요. 자, 오늘 이외에 들어보지 못할 단어예요. 알겠죠? 오늘 이외에 들어보지 못합니다. 그냥 설명할 때 잠깐 하고 두 번 다시 못 만나요. 알겠죠? 네, 시작하는 점, 그죠? 시작하는 선, 시초선이라고 합니다. 자, 저 시초선을 기준으로요. OX가, OY라는 반직선이 막 움직이겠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그 시초선과 이루는 각을 세타, 그냥 뭐 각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이제 많이 쓰게 될 세타입니다.
오.
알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저게 자, 이제 봅시다. 내가 구체적인 숫자로 얘를 이거 두 개를 한 번에 설명해 버리겠다. 귀찮으니까.
좋아요.
보죠. 이 두 얘를 만약에 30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몇 도라고요? 30도.
30도.
그러면 잘 생각을 해봅니다. 저 OP라는 반직선이 알겠어요?
네.
저 OP라는 반직선이 시초선과 이루는 OY라는 반직선이, 오케이?
네, 근데 P가 언제 있어요? 네.
저 OY라는 반직선이 저 시초선과 이루는 각, 저기를 세타라고 잡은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얼마라고요? 30도라고요.
30도.
근데 신기하게도 저 OP를요, 오케이? 동경이라고 합니다.
Y.
OY를요. 옌병.
<laughs>
얘가 시초선이었으면 얘를 동경이라고 할게요. 알겠습니까?
네.
도쿄.
왼쪽에 있으면서
와우.
아, 저기 존나 있다. 야, 윤소리가 너 힐끗 쳐다봤어. 병신 이러면서. 내가 봤다고 지금.
피해가 없다.
자, OY는 저 시초선을 기준으로 저렇게 돌아가는 한 반직선을 동경이라고 하고요. 저 동경이 이루는 각이 지금 현재 얼마예요? 30도.
도.
위치상으로는 30도의 저 위치에 가 있는 저 선을 동경이라고 하겠답니다. 그런데 저게 진짜 30도였을까요?
아니야.
동경의 위치가 30도를 이루는 거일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돌고 저기 또 왔을 수도 있죠.
맞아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390도일 수도 있어요.
390도일 수도 있죠. 맞습니까?
네.
또 그 다음은요?
계산 750도.
720도겠죠. 빠가지.
750도 아닙니까?
750도. 아직 안 썼잖아.
<laughs>
됐죠? 오케이?
방금 빵을 했던 것 같은데.
저렇게. 아니야.
<laughs>
저 동경의 위치를, 동경이 이루는 각을 한 각으로 다 고정할 수는 없죠. 저 동경은 뭘 나타내는 겁니까? 반직선의 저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맞아요.
알겠어요? 그러면 저 가로선을 시초선, 저 올라간 OI를 뭐라고요? 동경이라고 하고요.
동경.
저 동경이 일단은 시초선과 30도를 이룬다고 한다면 실제 30도는 아닐 수도 있다. 그럼 저걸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그렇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보세요.
약간 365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죠.
네.
N바퀴.
n바퀴. 0바퀴 돌았으면 0바퀴인 거고 마이너스 1바퀴 가면 마이너스 1바퀴인 거예요.
세타.
됐습니까? 이렇게 써주면 어때요?
네.
저걸 동경의 위치를 표현해낼 수 있는 거겠죠.
네.
알아듣겠습니까?
네.
네.
저 360도 곱하기 n은 무슨 뜻이에요? 한 바퀴 돌았나 안 돌았나 두 바퀴 돌았나 이런 거예요.
네.
이해하겠습니까? 동경이 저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저게 실제 몇 바퀴 돌고 왔는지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있죠? 여기까지?
네.
됐어요?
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는 시초선을 기준으로 이게 반직선이, 오케이?
우와. 네. 네.
반직선 OA라고 할게요. 이번에 이 반직선 OA가 얘랑 세타를 이룬다고 한다면, 시초선과 세타를 이룬다고 한다면 저 동경 OA가, 오케이?
네. 네.
시초선과 세타를 이룬다고 한다면 쟤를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면 이 이루는 각 세타는요, 그쵸?
하면서 네.
한 바퀴가 아니고 두 바퀴일 수도 있고 세 바퀴일 수도 있고 0바퀴일 수도 있으니까 뭐라고 해요?
그렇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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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렇게 씁니다.
네.
이게 바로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일반각.
일반각이라고 부른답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하지만 동경의 위치는 다 어때요? 똑같죠?
네.
360도 곱하기 n은 동경의 위치가 다 똑같습니다.
네.
알겠습니까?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세타는요, 동경의 위치가 다 똑같아요. 이해하죠?
네.
네.
다음이요.
네, 근데 왜 동경이라 해요?
그럼 서경이라고 할게요. 됐어요? 다음요. 다 됐다. 여기 봐요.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모르면 죽어버리세요.
죄송합니다.
알겠죠?
네.
자, 다음 여기 보겠습니다. 실제 그 문제가 나와 있나? 오케이. 자, 오늘 여기 일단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봅시다.
이사분면이에요.
자, 어디 쪽으로 설명할 거냐면 67쪽에 대한 내용 설명, 밑에 있는 거에 대한 내용 설명을 하겠습니다.
한 걸음 더요?
두 걸음 더 나갈 거예요. 그래서 보죠.
재밌다.
재밌어.
어,
X축과 Y축이 있고요. 생각을 해봅시다. 두 동경 A, OA, OB가 겹쳐졌다고 치죠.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오,
만약에 겹쳐졌다고 칠게요.
네.
네.
그러면 A가 시초선과 이루는 각이 알파고요.
네.
B가 시초선과 이루는 각이 베타라고 치겠습니다.
베라.
알겠습니까? 그럼
네.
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두 동경의 각이 똑같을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면 동경의 위치는 겹치죠.
네.
맞죠?
네.
하지만 두 동경의 각이 똑같을 수밖에 없을까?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
몇 바퀴 돌았는지 전혀 모르죠.
네.
하지만 중요한 건 뭔지 보세요. 두 동경이 그러니까 두 OA, OB 두 동경이 나타내는 게 겹쳐졌을 때 OA가 OB와 잘 봐요.
네.
OA의 일반각을 알파라고 한다고, OB의 일반각을 베타라고 한다고 하겠습니다.
네.
두 개를 빼잖아요. 그러면
360도예요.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고 겹치면 0이죠.
네.
네.
그쵸?
네.
한 바퀴 돌고 겹치면 빼면 360도겠죠.
360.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이해하겠어요?
네.
무슨 말인지요?
네.
두 개 빼면 무조건 뭐 돼요? 0 돼버립니다. 이 말 이해해요? 왜겠어요? 잘 봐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를요 390도라고 하고요. 얘를요 30도라고 해보세요. 어때요? 두 동경을 일치합니다.
네.
하지만 각은요 한 바퀴 돌았죠.
한 바퀴 돌았어요. 네.
네.
360도가 되겠죠.
네.
아,
둘이서 그냥 똑같으면요 빼면 그냥 0 나오겠죠.
네.
360도 곱하기 n에다 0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이 말 이해하겠습니까?
네.
오케이? 지금 나 뭐 할 때 설명한 거냐면 뭘 가지고 설명했냐면 두 동경이 일치할 때에 대한 설명을 한 겁니다. 이해하겠어요?
네.
알아듣나요?
네.
다음 거 보죠. 만약에 지금 두 동경이 이번에 뭘로? 원점 대칭이라고 한번 해보죠. 두 동경이 원점 대칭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생각할 건지 잘 보세요. 잘 생각을 해봅시다. 두 동경이 원점 대칭 또는 두 동경이 180도를 이룬다는 말과 같습니다. 원점 대칭에 180도를 똑같은 얘기죠.
네.
그러면 OA가 이루는 동경의 각을 알파, OB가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러면 둘이서 180도죠.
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각과 여기 같겠습니까?
맞죠.
같아요.
같아요.
막꼭지각은 똑같죠. 그래서 베타에서 알파 빼면 잘 봐요. 어디로 항상 가요? 일로 가요. 생각해보세요. 동경의 위치는 절로 갑니다.
아,
맞습니까?
음.
한 바퀴를 돌던 두 바퀴를 돌던 세 바퀴를 돌던 돌긴 돌았죠. 맞아요?
예.
이해해요?
네.
한 바퀴를 돌건 두 바퀴를 돌던 세 바퀴를 돌던 돌긴 돌았습니다. 그런데 막꼭지각으로 어때요?
같.
막꼭지각으로 저기 각이 똑같죠. 그러면 항상 동경의 위치는 어디로 돌아가겠습니까? 일로 돌아가겠죠.
네.
이해합니까? 그래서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몰라요. 하지만 위치는 180도에 있다.
네.
알아듣겠습니까?
네.
알아들어요?
네.
이게 뭐일 때에 대한 이야기예요. 원점 대칭 또는 두 동경이 이루는 각이 180도일 때 또는 두 동경이 일직선을 나타낼 때로 얘기합니다. 다 같은 얘기를 존나 돌려서 한 거예요. 원점 대칭이네, 일직선 위에 있네, 이런 걸로. 알겠어요? 180도를 이루네, 이런 거. 이해하죠?
네.
다음요.
X축 대칭에 대한 동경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동경이 X축 대칭입니다. 두 동경이 X축 대칭일 때 어떻게 되는지 봐주세요.
네.
네.
맞나요?
네.
그럼 봐요. 언제는 더하고 언제는 빼고 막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 사실 진짜 별게 아닌데요. A가 나타내는 동경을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B가 나타내는 동경은요?
베라.
베타라고 하겠어요. 이해하죠?
네.
와우.
이게 뭔 대칭이에요?
X축 대칭.
X축 대칭.
여기 갖고 와. 여기 하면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똑같죠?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 어디에 항상 있어요?
360.
오케이, 끝났습니다. 언제는 더하고 언제는 빼고 이거를 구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오케이?
네.
같은가? 이거 보면 언제 더하고 언제 빼고 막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요. 상황에 맞춰서 생각해내는 겁니다.
네.
됐죠?
네.
이번에 뭐 할까요?
Y
Y축.
오케이. 신났네. 아주 쉬운 거 하니까. 그지? 신났어. 야, 쉽지? 그지? 이거 쉬운 거 알아요, 나도.
어려워요.
난 네가 어렵다. 봅시다.
맞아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자, A가 이루는 동경을 알파, B가 이루는 동경을 베타라고 잡겠습니다.
더해요.
이거는 더하면 어디로 가요, 항상?
180, 360 곱하기.
끝났죠. 맞아요?
네.
끝났죠. 이거 끝났죠. 이해해요?
쌤, 180은 안 해요.
이제 해야죠.
네.
아직 안 한 거예요.
거짓말.
됐습니까?
거짓말.
거짓말.
이해해요?
네.
이제 Y는 X 대칭으로 하겠습니다. 보시죠. Y는 X 대칭이죠.
맞아. 오호. 오호라. 맞아요. 베라. 알바.
됐습니까?
더해요.
더하면 항상 어디로 가요?
90도.
왠지 보세요.
360
여기죠. 끝났습니다.
360 곱하기 그지?
돼요? 이걸 외우는 게 아닙니다. 언제는 더하고 언제는 빼고 이런 걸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 상황에 맞춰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Thank you.
이해하겠어요?
네.
네. 다음요. 쌤이 필요한 것만 하겠습니다. 자, 두 문제만 풀어주겠습니다. 두 문제 중요해요. 진짜 두 문제 중요합니다.
Very important.
알겠죠?
네.
<coughs> 세타가 몇 사분면각이래요?
1사분면.
1사분.
그 50번 할 거예요. 50번.
네.
세타가 몇 사분면각이라고요?
1사분면.
그러면 세타는 1사분면이니까 0에서부터 어디까지예요?
50.
2분의 파이까지죠.
네.
야, 동경이한테는 세타가 몇 사분면에 있다고요? 1사분면에 있다고요.
1사분면.
그래서 0부터 30까지만 됩니까? 아, 90까지만 됩니까? 아니죠. 뭐가 문제예요? 동경은 몇 바퀴 돌고 그 자리에 있는지 모르죠.
네.
그래서요?
곱하기 360.
140.
아, 샤이.
나 2분의 파이라고 썼니?
네.
네.
미치겠다. 90입니다.
쌤, 그것도 습관이에요.
됐어요?
개필름.
됐어요? 아, 미안합니다.
네.
내가 나중에 바꿔줄게요, 꼭. 됐죠, 이거?
네.
이해해요?
네.
어?
네.
왜? 동경의 위치 세타는 한 바퀴 돌고 저기 있는지 두 바퀴 돌고 저기 있는지 모르니까요.
I don't know.
맞아요.
저렇게 쓰죠?
네.
그런데 그걸 몇 분의 몇을요? 3분의 세타.
3분.
3분의 세타 조심해야 되는 게 세타를 90도라고 잡잖아요. 그럼 3분의 세타는요 무조건 1사분면에 있어요.
음.
하지만 실제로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았다는 걸 생각해보면 3 죽었으면 좋겠네.
Be careful.
<laughs> 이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저렇게 된답니다. 그럼 n은 0바퀴, 한 바퀴, 두 바퀴 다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1, 2,
n에다가 0을 집어넣어보죠. 얼마 나와요?
30도. 1사분면.
빡대가리. 이거죠. 0 집어넣으면 이거죠.
네.
맞아요?
30도.
네.
1 집어넣으면
맞아요.
150.
120.
150.
150.
2, 3 뭐야?
돼요? 돼요?
네.
네.
3.
3, 이제 3을 집어넣으면 늘 필요 없어요.
1사분면.
1을 3,
이유 설명합니다. 3 집어넣으면 얼마? 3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1
360도죠.
네.
네.
한 바퀴 돈 거잖아요.
한 바퀴 더 도네.
네.
자기 자리예요.
맞아요.
그러네.
그래서 안 씁니다.
쓰기 싫네요.
알겠어요?
네.
예.
알아요?
네.
240 넘어갔고요.
240 없냐고요?
1이야.
아, 2 안 넣네요.
네.
3은 왜 아무도 안 말해줬어요? 2 넣어요.
270.
270도 됐어요?
네.
네.
3은 더 이상 넣을 필요 없죠.
네.
자기 자리로 돌아가니까요.
4분.
됐습니까?
네.
언제 멈추는지를 니네끼리 알아야 해요. 자, 이거 몇 사분면입니까? 1사분면, 2사분면,
4.
3, 4분면.
3사분면 끝났죠.
3, 4,
오케이?
네.
설마 이걸 모르면 빠가 새끼입니다.
1, 2, 3, 4.
죄송합니다. 쌤, 쌤 틀렸어요.
됐어요?
네.
알아듣겠습니까?
네.
네.
이거 모르면 빠가 새끼예요.
맞아요.
쉽네. 자, 돼요?
맞아요.
다음 한 문제 이거 먹고 밥 먹으러 가자.
맞아요.
야.
예.
야. 5시간 2시간.
4시.
2시간?
지금 다
지금 밥 먹는 시간 2시간이라고요?
누가 그래?
20분 아니에요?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어?
20분 아니에요?
20분이에요?
20분 아닌데?
20분.
15분인데?
에?
네? 아, 15분이었어요.
15분이요?
어.
1시간이죠. 다 알아요.
1시간이에요.
진짜요?
어. 근데 1시간 동안 아야 마음껏 처먹고 오세요.
아, 너무 부족하겠다.
어차피 늦게 가는 건 니네니까요.
늦게 가요?
오케이? 마음껏 천천히 처먹고 오세요.
네.
예.
어차피 늦게 가는 건 니네입니다.
어차피 그게 영원히 사라져야 어차피 빨리 먹고 와도 늦게
니네 지금까지 밀린 거 안 했죠? 오늘 한번 뒤져보세요.
쌤 다 할 때까지 아예 못 가요?
끝나는데.
네, 아무도 안 보내요. 그 새끼 간 새끼들 있죠? 돌아와서 다 내고 가야 돼요.
Come back home.
아, 좆됐다. 침낭 안 갖고 와서.
<laughs> 자, 저런 상황이 됩니다.
와우.
예.
야, 지금 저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동경이
내가 근데 분명히 경고했었죠. 그전에도 계속.
네, warning.
나는 분명히 경고했어요.
warning.
절대 못 간다고요.
쌤 오답노트까지 다 하고 가요?
5세타가
네, 틀린 것까지 다 고치고 가셔야 돼요.
5세타가 360이요.
내가 그러라고 했어요? 네가 그랬잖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미어 터지겠네요.
제가 그랬죠.
어?
미어 터지겠네요.
뭘 미어 터져요. 오늘 여기서 몇 명 집에 간다. 나 저기서 좀 자고 있을 때 깨워요. 알겠죠? 때 되면 깨워.
네, 저희 수업 이후에 그거 수업도 있어요.
없어.
네.
왜?
좋아요.
좋다고?
치냐.
월수는 있어. 아, 월금은 있어. 고3.
어. 문과는 언제 수업해요?
문과는 네가 터치하지 마.
3억.
화목토. 이러니까 행복이가 나온 1이죠. 응? 화목토 아니에요?
과목 1인데 영선이는 안 와. 영선이 확률 통계 던졌거든.
쌤 이번 주도 일요일 날 해요?
어, 야, 너도 확률 통계 던졌냐?
저 일요일날 해요?
어, 난 수업하는데.
대박.
저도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3 애들은 수업하죠.
아, 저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국에서 와요?
어디를?
저도 화풍 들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번 주 일요일엔 개국이요.
아, 저 통계할 때 불러요.
어?
통계할 때 불러요.
어.
개국에서 통속하는
그때까지
아무도 안 가.
네, 개국할 때.
아, 어쩔 수 없잖아.
나 니네 데려다 주고 나와서 수업할 건데.
오, 멋있다.
근데 저 조건부 확률 할 때 불러요.
어?
조건부 확률 할 때.
어, 알았어.
그때 불러요.
어.
저 통계할 때 불러요.
안 불러요?
아니야, 통계 따로 편집해줄게, 문과 거. 알겠지?
예.
문과 거 통계 따로 편집해줄게. 차라리 그게 낫겠다. 쫙 모아서 봐.
아, 예.
걔네 내가 진짜 더없이 천천히 하고 있어요. 나는 내가 이렇게 천천히 해줄 수 있나 싶을 정도예요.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진짜. 우와.
그 말한 즉시 6시.
이렇게 했는데도 못 알아들어? <laughs> 자, 보세요. 아우, 힘 빠져. 자, 동경 일치하는 거죠.
예.
자, 6세타 세타입니다.
5세타
5세타는 360 곱하기.
6세타 빼기 세타를 하면 360 곱하기
5세타
예.
n이고 여기로 놓여야죠.
예.
이유는 두 개 초 빼면 저기 항상 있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5세타가 뭐예요?
360 곱하기
360 곱하기 n이죠. 세타는요?
72.
72n이죠. 여기 n에다가 뭐부터 집어넣기 시작하면 돼요?
네.
1, 2, 3, 4, 5, 6,
0부터
0,
0,
7,
1,
1, 2,
1, 2,
2.
3, 4, 5 넣어요?
3.
안 넣어요?
안
안
안 해요.
나와요.
나와요.
넣으면 제자리로 돌아가요. 넣을 필요 없어요.
둔각이래요.
알겠어요?
예.
예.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아까 전에 그거 내가 왜 가르쳤는지 이해하겠습니까?
네.
네.
오케이.
밥 먹고 오세요.
자, 각 2세타를 각 2세타를 동경과 각 4세타를 y는 x에 대한 대칭이래요.
나이?
됐습니까?
네.
니네가 아무리 그래도 안 끝나니까 마음대로 해요. 자,
더해요.
6세타는 990도 90도 곱하기 360도입니다.
네, 종건이가 적극적으로 말했어.
당연히 적극적으로 돌변했죠. 이유는 이제 밥이 집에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힘들다. 네?
집에 밥이잖아.
뭐가요?
그냥 모르는 일로 하자.
집에 밥 있대.
자, 우리 이거 두 개 어떻게 해야 돼요?
더해야죠.
더해요.
엄청난 짓을 해야 돼.
더해서 어디로 보내요? 계속 일로 보내죠.
그 무한대로 보내.
각이 똑같으니까요.
네.
자, 6세타는 얼마라고요?
뭔데?
엄청나요.
아이씨, 이해가 미쳐버리겠네.
90!
200 파이너스를 냈었어요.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아주. 야, 니네 빨리 호도법 배우자.
다음 시간입니다.
자, 그 방법밖에 없다. 자, 답이죠.
네.
네.
다음 시간에 계속
자, 일단 여기서 일시 중지.
파이예요.
밥 먹고 와요.
밥 먹고 또 해요?
일시.